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도봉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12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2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대상타운 현대아파트 80평 24평형 전용 60제곱입니다. 도보 6분 거리에 1호선 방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278세대 16개 동으로 최고층 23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10월 29일입니다. 21년 8월 8억 4,700만 원에서 22년 11월 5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9,200만 원, 34.4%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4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6,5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9천만 원, 여전히 52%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1동 저층이 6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2동 8층이 4억 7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78.3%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60제곱 16층이 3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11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경남 62형 18평형 전용 44제곱입니다. 도보 14분 거리에 4호선 쌍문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264세대 2개 동으로 최고층 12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8년 3월 15일입니다. 22년 4월 3억 7,500만 원에서 23년 1월 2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1억 3천만 원, 34.6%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2월에 거래된 가격은 1억 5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9,500만 원, 여전히 63.3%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동 1층이 2억 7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동 저층이 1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66.6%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44제곱 2층 1억 7천만 원, 5층이 4천에 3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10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유한신 102A형 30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7분 거리에 1호선, 7호선 도봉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2678세대 25개 동으로 최고층 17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5년 9월 30일입니다. 21년 8월 7억 4천만 원에서 23년 1월 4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6,500만 원, 35.8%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8년 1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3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4,500만 원, 여전히 106.5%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13동 2층이 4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7동 2층이 2억 8,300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7.7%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5층 2억 6,250만 원, 11층이 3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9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 삼성래미안 105A형 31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9분 거리에 1호선, 4호선 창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668세대 18개 동으로 최고층 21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2년 7월 31일입니다.
22년 3월 11억 원에서 23년 1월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4억 원, 36.3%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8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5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3억 5천만 원, 여전히 100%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12동 2층이 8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11동 3층이 3억 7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3.5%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21층 4억 9천만 원, 20층이 4억 2천만 원에 갱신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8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2단지 57형 17평형 전용 41제곱입니다. 도보 6분 거리에 1호선, 4호선 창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750세대 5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0년 7월 12일입니다. 22년 4월 6억 2,800만 원에서 22년 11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로 2억 2,800만 원, 36.3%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2월에 거래된 가격은 1억 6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4천만 원, 여전히 150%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05동 9층이 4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현재 없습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41제곱 5층이 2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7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한신 107형 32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버스 도보 포함 12분 거리에 4호선 쌍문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21세대 1개 동으로 최고층 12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4월 8일입니다. 22년 3월 5억 7천만 원에서 22년 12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로 2억 1천만 원, 36.8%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8년 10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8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8천만 원, 여전히 28.5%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2층이 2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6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1단지 57형 17평형 전용 41제곱입니다. 도보 11분 거리에 1호선, 4호선 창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808세대 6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0년 9월 6일입니다. 21년 6월 6억 4,200만 원에서 22년 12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4,200만 원, 37.6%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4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원, 여전히 100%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5동 13층이 5억 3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2동 2층이 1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33.9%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41제곱 2층이 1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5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벽산 1차 64명 19평형 전용 52제곱입니다. 버스 도보 포함 16분 거리에 1호선 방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489세대 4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1년 9월 1일입니다. 21년 12월 5억 2천만 원에서 22년 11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원, 38.4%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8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1억 8,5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3,500만 원, 여전히 72.9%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5동 2층이 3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5동 3층이 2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57.1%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2제곱 3층이 4천에 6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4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방학동 삼성래미안 1단지 162형 49평형 전용 118제곱입니다. 도보 6분 거리에 1호선 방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603세대 11개 동으로 최고층 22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2년 10월 19일입니다. 21년 8월 12억 4천만 원에서 23년 1월 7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로 4억 8천만 원, 38.7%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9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7천만 원, 여전히 55.1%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4동 11층이 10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5동 1층이 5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2.3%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118제곱 8층 6억 3천만 원, 15층이 5천에 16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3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9단지 창동 리버타운 85A형 25평형 전용 60제곱입니다. 도보 11분 거리에 1호선, 4호선 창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764세대 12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8년 11월 25일입니다. 21년 8월 9억 7,700만 원에서 22년 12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4억 1,700만 원, 42.6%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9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7천만 원, 여전히 93.1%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901동 9층이 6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901동 7층이 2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36.2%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60제곱 4층이 4천에 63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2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17단지 52B형 15평형 전용 36제곱입니다. 도보 6분 거리에 1호선 녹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980세대 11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9년 7월 31일입니다.
21년 9월 5억 5천만 원에서 23년 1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4천만 원, 43.6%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1억 6,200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4,800만 원, 여전히 91.3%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706동 2층이 3억 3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711동 6층이 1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39.3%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36제곱 9층 1억 2천만 원, 15층이 8천에 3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1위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사단지 60평 18평형 전용 41제곱입니다. 도보 6분 거리에 1호선 녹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710세대 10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1년 11월 12일입니다. 21년 10월 6억 2천만 원에서 22년 11월 3억 3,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8,800만 원, 46.4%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1억 4,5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8,700만 원, 여전히 128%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410동 중층이 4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410동 5층이 1억 3,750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34.3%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41제곱 13층이 3천에 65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